안녕하세요. 여행스토리입니다. 아침에 읽는 시 코너, 오늘의 시는 김리윤 시인의 환등기입니다. 환등기. 개를 한 번도 본 적 없는 사람과 걷고 있었어. 개를 못 봤다고? 믿기 어렵겠지만 그는 개뿐만 아니라 사슴도, 양도, 새도, 고양이나 말도 본 적이 없다고 했지. 하지만 그는 개에 대해 아주 잘 알고 있다고 했다. 자신이 아는 모든 것을 통해 추측하자면 세상에 개만큼 아름다운 것은 아무것도 없다고. 개의 핵심은 그것이라고. 아름다움 그 자체라고. 그와 나는 들어본 적 없는 산기슭 작은 마을을 걷고 있었어. 무성한 털처럼 뒤덮인 덤불을 밟으며 햇빛 아래서 풀을 뜯고 있는 새하얗고 커다란 동물을, 멀고 아른거리는, 그러나 분명 개는 아닌 그것을 가리키며 그는 저기 개가 있다고, 드디어 개를 만났다고 말했지. 빛과의 경계를 모호하게 뭉개는 흰 털의 흔들림, 깊이를 가늠할 수 없는 새카만 눈동자, 옅은 붉은 빛으로 물든 인중, 굳건한 내 다리. 아름다워서 한눈에 알아볼 수밖에 없었다고. 저것은 내가 본 가장 아름다운 질료로 이루어진 생명. 유령을 상상하면 악마를 그려내는 사람과 천사를 그려내는 사람이 있어. 쿠란에 따르면 천사들은 의지가 없어서 불복종하거나 선택할 능력이 없다. 처음 보는 천사가 천사인 것 어떻게 알아봤어요? 너무 아름다웠기 때문에요. 광배도 새하얀 날개도 없었지만 그런 건 중요하지 않았어요. 천사에게는 의지가 없고 천사에게는 냄새가 없고 천국에서는 옷에 냄새가 배지 않고.
산 사람이 꾸민 납골당을 본 적이 있습니까? 납골당에는 다양한 사양의 천국이 있지요. 장미와 케이크와 맥주잔, 손톱만한 크기의 안락의자, 조그마한 영혼들이 앉아 마르는 법 없이 샘솟는 맥주를 마시지요. 사랑은 유령의 이미지를 각자의 구체로 조각하네. 기억하는 사람들이 천국을 설계하네. 빛보다 이목구비가 도드라지는 얼굴. 이제 너는 구체적인 이미지로 천사를 상상할 수 있을 거야. 다시 상상해. 나무 위의 천사, 아니 나무 아래서 맥주 마시는 천사. 풀을 뽑고 딸 열매와 남겨둘 열매를 고르는 천사. 저녁 식탁에 곁들일 채소를 고르는 천사. 헛것이 보일 때 그건 꼭 천사의 얼굴을 하고 있지 뭡니까? 천사의 맹목적인 얼굴. 아직도 뭐가 보여? 헛개비 같은 것, 유령 같은 것. 너무 아름다워서 한눈에 알아볼 수밖에 없었지요. 이미지를 예언 삼지 않고 정말로 어떤 미래든 가능하다고 믿으면서 우리가 그린 헛것들, 그림을 바꿔 들어도 같은 이름으로 부를 수 있을 거야.